역시 장갑이 있어야 돼. 손이 하나도 안 시렵네. 어제 처음으로 수영을 2km 했더니 다리가 조금 무겁긴 하네요. 그래도 해야지. 나올 땐 추운데 뛰니까 엄청 덥네. 오늘은 가볍게 조깅으로 5km만 뛰었고, 상태 보면서 무릎 아플 때는 웨이트하고 조금 괜찮아지면 다시 뛰고 애매하면 수영하고 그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첫눈이 오네요. 첫눈. 눈이 와도 수영을 하러 갑니다. 자연산 아이스 홍시 맛있겠다. 눈이 많이 오네요. 눈이. 저번에 2km 수영했으니까 오늘도 일단 2km 조금 더 빠르게 해보는 걸로 하고 올게요. 쉣. 아이고, 수영하기 힘드네. 뛰려고 나왔는데 눈이 조금씩 오고요. 지금 0도인데 생각보다 너무 추운데요. 와, 지금 빨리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원래 저기 1000까지 가서 뛰려고 했는데 여기서부터 좀 뛰어서 몸을 풀면서 갈게요.
와, 진짜 춥다. 빨리 열을 내야 될 것 같아. 와, 씨. 아, 마스크를 책상에 올려두고 안 가져왔어. 아, 뭐하니? 아, 눈 쌓인 거 봐. 이제 곧 물이 얼겠네요. 조금 뛰니까 바로 열이 올라오는 것 같아서 너무 추우니까 무리는 하지 말고 적당히 좀 오래 뛰다가 속도는 빨리 못 뛸 것 같아요. 무리했다가 다칠 것 같으니까 발길 닿는 대로 최대한 뛰고 들어가겠습니다. 뭔가 갓생 사는 것 같고 기분이 좋은데요? 처음이라 그런가? 금방 안 추워지네요. 계속 뛰니까. 한 6분 안쪽 페이스로 뛰고 있습니다. 아, 눈 온 거 봐. 갑자기 수요일부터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다행히 이 길목에는 눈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춥지는 않고 몸에 열이 조금씩 올라와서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나올 때 조금 춥게 입어야 뛸 때 조금 안 덥게 뛸 수 있는 것 같아요. 중랑천 가는 길 기분 매우 좋음. 제가 철인 대회를 알아보다가 1월 1일에 있는 새해 일출 마라톤 10km짜리를 하나 더 신청을 했고, 2월 초에도 동계 국제 마라톤 32km짜리가 있어서 둘 다 신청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5월이랑 6월에 철인 3종 경기가 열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신청이 아직 안 떠서 어쨌든 내년에는 하루 종일 수영하고 자전거 타고 뛰고 그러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 한겨울은 아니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좀 있네요. 5분 40초 페이스. 다 왔다, 중랑천. 후! 아, 시원해. 발 조심. 야, 경치 죽인다. 야, 아, 더운 거보다 훨씬 낫다 진짜. 아직 영하는 아니라서 뛰기 딱 좋아 지금. 다시 복귀. 아, 시원하니까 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뛰네.
아이고, 8.3km째. 다시 성북천. 아이고야. 이제 다리가 좀 무거워도 그냥 뛸 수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엔 진짜 5km도 너무 힘들었는데 천만 뛰니까 좀 똑같은 풍경이 지루해서 도로 쪽으로 나왔습니다. 이쪽 길은 또 처음 와보는 거라 시간이 더 빨리 가는 느낌? 첫 겨울 러닝 끝. 몸이 뜨끈뜨끈하네. 아유. 올공에 왔습니다. 일로 쭉 가면 아마 수영장이 있을 듯. 뛰러 가시는 분들도 있고, 이따가 여기 어디 코스 뛰는지 좀 봐야겠어요. 1월까지 공사랍니다. 왜 안 적혀 있는 거야?